자, 그럼 여기는 레이아웃 스케치. 자, 우리가 레이아웃이란 이름을 댔으니까 여기에 있는 메카피아와 다른 회사, 이 녀석들은 서로 다른 길을 가야겠죠? 네, 두 개를 제어를 해봅시다. 관리 탭에서 자, 부품 만들기를 이용해 가지고 파생은 이 밑에 새 파일이 있어가지고 받는 거라고 그랬죠? 부품 만들기는 여기 있는 것은 내려보내는 거라고 했고. 자, 그럼 우리 두 가지 다 해볼게요. 첫 번째 파생. 파생은 제가 말씀드렸죠? 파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 파생 말 그대로 여기서 보이는, 음, 우리가 자, 여기에 레이아웃이란 파일을 작성을 했을 때 거기에 있는 스케치란 요소가 두 개 있을 때 여기서 새 파일, new, 새 파일을 하나 만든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빈 파일입니다. 여기서 어? 요 위에 있는 요 스케치를 쏙 갖고 와야겠네. 요럴 때 사용하는 것이 파생이라고 했죠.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새 파일을 하나 만들어요. 말 그대로, 진짜로 말 그대로 새 파일 하나 만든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관리 탭에서 자, 파생, 파생 버튼을 누르면은 어떤 부품에 있는 것들을 갖고 올 거냐, 레이아웃에 있는 녀석을 갖고 오겠다. 레이아웃 파일을 열기를 하면은 자, 레이아웃에 들어있는 요소들이 표시가 됩니다. 자, 우리가 파생, 부품 만들기, 그 다음에 구성요소 만들기, 뭐 이런 파생 명령어를 처음 띄워보죠. 여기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자, 파생 스타일을 고르게 됩니다. 뭐냐, 만약에 multi-body, multi-solid로 내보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보낸, 내보낸 multi-solid이, multi-solid가 서로 합쳐지는 걸로 나오게 되느냐, 아니면은 이음매가 유지된 걸로 나오느냐, 아니면은 각각의 solid 본체를 유지하느냐, 아니면 곡면으로 나오느냐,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상태가 있어요. 상태가 뭐냐면은 선택한 객체를 파생, 선택한 객체를 제외, 이렇게 해가지고 볼게요. 지금 레이아웃 점 아이피티에서 우리가 작성한 것은 단지 스케치 두 개 뿐이에요. 그래서 다른 요소들은 그냥 회색 동그라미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는 스케치가 지금 반은 노란색이고 반은 회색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메카피아와 다른 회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에 그리고 요 상태하고 똑같이 되어 있죠. 이것은 자, 요 상태로 불러오게 되면은 파생을 할 때 앞에 노란색 동그라미가 붙어 있는 것은 갖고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우리 메카피아란 것만 불러올 거예요. 다른 회사 거는 뭐 여기서 끝난 거죠. 뭐 우리가 다른 회사 거를 설계를 해줄 것도 아니고. 그래서 메카피아는 필요 있고 다른 회사는 필요 없다. 그러시면은 다른 회사 앞에 있는 이 노란 거 한번 더 클릭해 주시면은 이 녀석이 회색으로 변합니다. 이 상태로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어 근데 우리 아까 스케치를 하나 그 스케치를 지우, 지우지 않고 스케치를 마무리하고 파생을 했는데 스케치가 사라졌네요. 그죠? 자, 이천십일 버전부터는 이천십일 버전부터는 새 파일을 연 다음에 바로 파생을 실행하면은 만약에 그 앞에 빈 스케치가 있었을 때 빈 스케치가 있었을 때 이 녀석은 자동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 스케치는요. 자, 그리고 우리가 레이아웃이란 부품에서 파생을 했다는 피처가 나오게 돼요. 파생도 어떻게, 파생 명령도 어떻게 보면 피처 명령의 하나라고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확장 버튼 누르면은 레이아웃 점 아이피티에서 메카피아란 스케치를, 이름의 스케치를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저장합시다. 어디에? 레이아웃과 같은 폴더에 두지 마시고 새 폴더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제 하위 버전이잖아요. 하위 버전들은 하위 폴더로 계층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폴더 이름도 정해줘야 되네, 참. 메카피아 한 다음에 파일 이름을 메카피아 레이아웃 이렇게 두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저장을 하면은 자, 다음과 같이 메카피아란 레이아웃으로 됐습니다. 자, 이 방법이 단순히 그냥 넘겨주고 끝나느냐? 아니죠. 여기에 있는 치수 같은 것을 뭐 일이삼오공인데 이이삼오공 같은 걸로 치수를 자, 이렇게 변경을 하면은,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러분들의 자, 스케치 작성 능력이 드러나는 거예요. 각각의 치수를 변경을 했을 때, 자, 각각의 치수를 변경을 했을 때, 업데이트 변경을 했을 때 각각의 요소들이 서로 모양이 찌그러지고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로 자, 이렇게 레이아웃이 자, 서로 이런, 이런 관계를 가지고 변경이 되느냐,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능력 중에 하나예요. 자, 아무튼 우리는 최상위에 있는 여기에 있는 설계 치수를 변경했어요. 변경했을 때 요 밑에 있는 하위 버전도 자, 인벤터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넘어가 보면 어? 안 변했네? 안 변했을 때는 관리 탭에 있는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자, 상위 버전에서 변경을 한 것이 하위 버전에서 그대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자, 이거 좀 보기 싫으니까 원래대로 돌릴게요. 이것도 일, 이, 삼, 오 돌리고 팔천도 사천으로 되고. 근데 어? 얘하고 얘하고 동떨어진 이유는 자, 업데이트를 안 눌러서 그런 겁니다. 업데이트를 누르면은 치수가 보이니까 조금 그런데 치수를 잠깐 숨겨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설비들이 자, 업데이트가 이렇게 되게 되죠. 여기도 하위 버전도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이 업데이트가 자, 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새 파일을, 아, 요번에는 부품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부품 만들기. 레이아웃에서 우리는 방금 레이아웃에서 메카피아 레이아웃으로 어떤 명령을 이용했냐면은 파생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얘가 여기 있는 설계 요소를 뜯어왔어요. 뜯어왔어요. 이렇게 쑥 갖고 와가지고 이 주쇼 뜯어왔어요. 이번에는 여기서 설계 요소를 뚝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새로운 파일 하나 톡 저장을 해볼게요. 자, 레이아웃, 여기가 최상위 버전, 최상위 파일입니다. 여기서 다른 회사란 요 스케치만 뚝 뜯어가지고 메카피아 레이아웃 옆에 다른 하위 요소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만드느냐? 자, 부품 만들기 명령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스케치에서 확장한 다음에 다른 회사 요 스케치만 선택해서 요 놈만 내보내기로 돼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부품 이름은 다른 회사 레이아웃이라고 칠게요. 그리고 파일 위치는 탑다운 예제 안에 메카피아 말고 다른 회사 들어간 다음에 다른 회사 안에 있는 다른 회사 레이아웃으로 요, 요거만 똑 뜯어서 요 위치에 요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다. 이때 조심하셔야 될 건 대상 조립품의 부품 배치는 반드시 체크 해제할 것. 왜냐? 이 상태로 자 볼게요. 그 여기에 있는 대상 조립품의 부품 배치를 체크를 해버리면 무슨 상태가 발생하느냐면 이런 상태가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하위 부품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 부품을 어셈블리로 삼는 또 하나의 어셈블리 파일이 지정돼요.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multi solid를 할 때 multi solid 그 조립도가 따로 존재해 가지고 그 풀 조립된 화면을 표시할 때만 이렇게 하는 거지, 지금 상태에서는 이거는 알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체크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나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 요 밑에는 축척 개수가 일로 돼 있잖아요. 여기 했을 때 축척 개수가 일은 말 그대로 백 퍼센트라는 얘기인데 얘를 만약에 이로 바꿔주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요소가 두 배로 커져서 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벤터에서 알고 있는 어, 인벤터는 왜 스케일 명령이 없지? 뭐 모든, 모든 부품을 두 배로 크게 해서 내보낼 수 없나? 그런 걸 했을 때 부품 만들기나 파생을 해가지고 축척 개수를 변경해서 불러오면은 그 모든 부품의 크기가 여기 축척 개수에 따라서 변경돼서 불러와집니다. 근데 우리는 축척 개수를 변경시킬 필요 없으니까 축척 개수 일로 해가지고 그냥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회사 레이아웃은 다음과 같이 파생하고 결과는 같아요. 근데 파생하고 다른 게 뭐냐면 파생은 새 파일을 만든 다음에 이걸 자, 파생은 새 파일을 만든 다음에 갖고 오는 거고, 그 다음에 부품 만들기는 여기 있는 설계 요소를 뜯어 가지고 여기로 갖고 가는 거고, 서로 그 결과는 같지만은 방법은 반대예요. 이거를 잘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자, 레이아웃 탑다운의 기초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뭐 별건 아니죠. 사실 레이아웃 탑다운은 스케치만 잘 작성하면 돼요. 문제는 레이아웃 탑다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면서 박스 레이아웃, 그 다음에 multi solid, multi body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하위 버전으로 갈수록 점점 세부적인 부품을 작성을 한다는 차이가 있을 뿐이죠. 자, 이상으로 자, 레이아웃 탑다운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